네, 저는 인천 유나이티드 자문 변호사를 맡고 있는 손수호입니다. 원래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했고요. 또 인천 연고 축구구단이 없을 때도 K리그를 많이 봤어요. 그런데 또 제가 고향이 인천이잖아요. 지금은 인천을 떠나 살고 있지만 인천에 살 때 어, 인천에 또 프로축구 구단이 생긴다. 굉장히 좀 기대가 많았고 자연스럽게 인천을 좋아하게 됐고 지금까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 어, 긍정적인 변화도 있고 다소 좀 아쉬운 변화도 있는 것 같은데요. 사실 예전 그 문학 시절은 더 거칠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족 단위 팬도 있고 또 여성 팬도 없진 않았지만 약간 좀 전투적인 느낌이라든지 또는 상대 팀 원정 팬들과의 어떤 그 적대감? 뭐 이런 투쟁심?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묻어났습니다. 뭐 사회적인 상황도 약간 달랐던 것 같고. 그런데 지금은 훨씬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문학구장이 전용구장은 아니지만 시야가 아주 나쁜 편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해도 트랙이 있다 보니까 완전히 몰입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 지금은 정말 경기 잘 보이고요. 우리나라 어떤 축구장보다도 몰입감이 생기는 최고의 구장이 아닌가 싶은데, 그러면서도 가끔씩은 뭐 물론 뭐 싸우자 뭐 때려 부수자가 아니라 그 당시에 그런 좀 더 뜨거운 열정? 어찌 보면 좀 더 남성적인 느낌? 이런 게 가끔씩은 좀 그립기도 합니다. 네, 제가 유명 축구 팟캐스트인 히든풋볼 운영하는 이사티비와 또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요. 계속 뭐 재미있게 들었어요. 그런데 어 이거 전 구단, 전 경기 말고 내가 좋아하는 인천 구단에 펼친 경기에 대해서 한번 좀 깊게 얘기하는 프로그램을 좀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뭐 많은 사람이 듣기를 기대했다기보다는 어, 인천을 좋아하는 몇몇 사람들끼리 모여서 재미있게 해보자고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음, 다행히도 인천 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또 몰입해서 들어주시기 때문에 더 힘이 나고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분들을 모셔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또 만나고 싶은 선수 또 뭐 프런트 구단 직원과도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의미가 좀 있었고요. 또 하나 기억나는 거는 항상 구단 주요 관계자나 아니면 선수를 초청해서 얘기를 시작할 때는 처음에 별로 할 얘기가 없대요. 그러다가 항상 세 시간씩, 세 시간씩 쉬지 않고 일어나지도 않고 화장실도 안 가고 얘기하고, 그러고서 벌써 끝났냐고, 다음에 한번 더 하자고 이렇게 아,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면서 아, 이분들이 정말 인천 팬들을 많이 생각하는구나. 그리고 인천 팬들과 만나는 기회, 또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굉장히 아, 정말 갈망하고 있구나, 이런 걸 느껴서요. 어, 저희도 좀 시간을 좀 많이 내서 점점 더 많은 분들을 함께 하고 또 소개하는 그런 히든 인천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